헌터 내는 거 이런 거 잡아주시면 돼요.
Reloading! What the hell are they doing?
야, 하얀 벽 이제 깔아주시다. 그러면 spitter가 이제 고통스럽게 이제 이렇게 침을 이제 뿌립니다. 그래서 아, 힘들다.
You got to spin them around if you want to grab.
제가 말을 못하겠네요. 뒤에 smoker 있죠? 근데 이거 무시하세요 그냥. 예, 어차피 못 잡아갖고요. 예, 마병타신이 smoker였네요. 예. 예, 저번 최소 마타 병신.
I'm reloading. Oh, stop it!
야, 마타 필 받아가라.
아, 또.
자, 필.
Little pick me up.
아.
Jockey! Reloading.
왜 안 받음?
Don't make me come out there for you.
Don't make me get ugly with you.
원래 레포데 하면서 이런 재미가 있어야 됩니다. 레포데 맨날 이렇게 약 빨면서 이제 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솔직히. 뭐 급달이야. 야, 솔직히 레포데에 대해 사람들의 인식이 좀 안 좋아요. 맨날 이 게임 한두 판 하면 존나 지겹다 막 이러시는데 존나 지겨워요. 네, 아, 딴 게 맞으세요. 아, 저도 왜 이게 왜 했죠, 저도. 존나 하기 싫어, 씨발.
Something tells me they're not checking for survivors.
2000 넘어가요. 아마도 2400개인가 2500개인가 그럴걸요. 그리고 그거 알려주면 정지는 우선 개소리고요. 예, 그 개소리입니다. 우선은 이상한 거 듣고 오지 마세요. 그리고 저 추천 한번 받고 갑시다. 7,577개고요. 추천 23개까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마사칸 크래크님, MEDIOSX님, 582개, 지랄 좀 하지만요. 쫑이님, 585개, 니언카 누해년이 학동형님, 588개 고맙습니다. 589개, 박이우님, 소프 고맙다. 소프, 아이고, 소프, 이제 누르냐? 맞다, 이제 정아무님, 예, 고맙습니다. 아, 근데 개소리 맞아요. 근데 그거 진짜 개소리. 3, 6, 7, 8. Was active? 누구냐?
Was active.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널 위해 준비한 500가지 멋진 말이 남았는데.
Hot stuff coming! Move, move, man. I'm a spitter shit. Hunter! You want to watch where you're shooting?
아,
Reloading. Reloading.
Chest paddles here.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아이고. 아니야. 저분 전체적으로 다 잘해요. 이분 GTX 970님 전체적으로 나보다 다 잘해요.
Or they're gonna line us up against a wall and shoot us.
이분 진짜 잘하시는 분이에요. 진짜 잘하시는 분. 어째 하죠? 탱크 못해봄. 제 친구 인천 쪽에 그 무슨 부대라 가던데 17사단이라 가던데 17사단 맞나? 네, 내 친구 내 실친 17사단인가 인천 쪽이라 가던데.
Hey, those are soldiers. Let's let them know we're here.
Hello?
아, 김포이?
You heard the man. Let's get across the goddamn bridge.
아, 이분 진짜 나보다 잘해요. 예, GTS 970님 나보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나보다, 한 300배는 잘하시는 분이에요, 이분. 예, 제가 인정해요. 예, 이분 진짜 잘해요. 이분 전체적으로 진짜 스펙타클하게 좀, 예, 잘합니다. 예, 센스적으로 진짜 잘하시고, 예, 개인적으로 진짜 마음에 드시는 분이에요. 예. 예, 잘해요, 이분. 이분 잘하고, 야가 제일 못해요, 노셀. 노셀 이 새끼 나보다 존나 족밥이에요. 예, 중신이고요, 그냥, 레포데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던파나 하지. 병신 새끼, 마타 새끼. 왜 하냐? 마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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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타님!
아, 왜 그러세요?
마타님, 나 살려줘요.
아, 그냥 죽게 냅둘라 그랬는데. 어?
씨발놈이.
죽게 냅둘라 그랬어.
지금부터라도.
아, 아쉽다. 나밖에 없지?
아니, 없어.
Skillet.
지금부터라도 웃으며 살아야지. 따봉, 따봉. 와, 저 안 죽냐? 안 죽냐기보다 안 맞냐?
Throwing a Molotov. Smoker, it's dead. Get ready.
네?
Everyone shoot the tank! Reloading.
Get your ass over here and help.
Grabbing a shot. Nice shot. Let's go.
Get your ass over here and help.
We don't have time for this. Get up.
I'm all right, thanks.
Here, I don't need this.
Trying to walk this off.
Reloading.
Reload.
빵야.
Watch out! Oh, watch where you're shooting!
Look out!
Oh.
아, 야메테. 아.
Reloading.
Hunter. Chase this.
Nade launcher.
Get on the helicopter.
야메떼.
You're shooting me again.
아, 쏘지 마요. 왜 그래요?
Don't get right.
Let's go. Let's go to the copter.
왜 그래요? 왜 그래요?
You shoot me again.
B!
Everyone to the copter.
살려줘.
Reloading.
살려줬어. 우리 그냥 들어가죠. 저 병신 버리고요. 아무도 내가 헌터 스킷한 걸 못 봤다. 씨발. 아무도 내가 스킷한 걸 못 봤다. 크, 씨발. 짱난다. 내가 케이틀린 씨발 그 비장의 한 발로 내가 딱 쐈단 말이야. 씨발. 좀 애들이 또 눈치가 없네. 씨. 짱나네. 애들 눈치가 없어. 씨.
Before we run across this bridge right toward the people who've been dropping bombs on us.
아, 제가 스모커인가요? 마세요?
닥쳐주실래요?
마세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First Blood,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Pentakill.
아, 하고 싶어.
내가 돌아왔다.
소환사 협곡 안에서.
이제
와레와레 로리로리 로리가 좋아. 2D가 좋아 좋아 3D는 싫어 싫어. 私もあなたも모두 외쳐 타이가짱. 네가 인기가 없는 건 아무래도 커서야. 私도 아나타와 큰 거보단 작은 거야.
Reloading!
난 로리만 좋아.
아, 씨발, 없네.
민유가 좋아 좋아 변태인 건 아니에요. 남자가 변태인 게 뭐 어떻단 말이에요. 역시 네 청춘 러브 코미디는 잘못됐어.
아, 안 돼. GTX님이 탱크 된다고. 점수를 벌어야 돼. 씨발. 어디짱? 스고이 데스네. 어디짱?
This thing beat my ass! I owe you one.
민유가 좋아 좋아 변태인 건 아니에요. 남자가 변태인 게 뭐 어떻단 말이에요. 간 보고 있음. 야, 3400점이당.